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입맛 돌아오는 멍게밥을 맛있게 해볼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오늘의 주인공 멍게입니다. 요거 오백 그램이거든요. 만원어치입니다. 야채 소개할게요. 냉장고에 남아있는 자투리 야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쑥갓하고 양파하고 피망하고 당근, 오이하고 미나리입니다. 그리고 양상추 좀 있어서 요거 다 넣고 오늘 맛있게 비빔밥을 해보도록 할게요. 밥 한 공기입니다. 횟집 못지않는 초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직접 만든 집 고추장 세 스푼입니다. 마늘 한 스푼 넣어주세요. 새콤달콤 매실 세 스푼입니다. 식초 두 스푼 넣어줄게요. 올리고당입니다. 올리고당 세 스푼 넣어주세요. 참기름입니다. 깨 넣어주세요. 섞어줍니다. 중간에 맛을 보시고 식초나 올리고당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 기호에 맞게 취향껏 조절해주세요. 새콤달콤 초장이 완성입니다. 이제 야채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 야채 손질할게요. 미나리입니다. 오이입니다. 오이 반쪽만 사용할게요. 오이 채 썰어주세요. 작은 거 반 채 썰어주세요. 채 썰어줍니다. 새피망 주황색하고 노란색하고 빨간색입니다. 색깔마다 영양소가 다 다르니까 야채 골고루 먹기 힘드니까 이렇게 멍게 비빔밥 해갖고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양상추는 깨끗하게 씻었는데요. 무심하게 이렇게 툭툭 잘라주세요.
요 옆에 거는 쑥갓입니다. 자, 채소하고 야채 손질이 끝났으니까 이제 멍게밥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나리입니다. 피망 놔줍니다. 빨강, 노랑, 주황입니다. 양파입니다. 오이 좀 놔주세요. 당근입니다. 양상추 좀 듬뿍 놔주세요. 시원한 오이 한 번 더 놔주세요. 양파 조금 더 놔주세요. 양파 많이 드시면 혈관 건강에도 좋잖아요. 네, 멍게 듬뿍 들어갑니다. 멍게 향이 예술입니다. 예술. 군침이 막 돌아요. 위에, 위에 초장 얹어줄게요. 너무 맛있겠죠? 쑥갓 하나 얹어주고 마무리할게요. 자, 부산아지매표 멍게 비빔밥이 완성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들어 드시고 입맛 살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